자, 이제 저희가 체력 훈련이 다 끝났는데 이제 저희가 여기 왔으니까 그래도 배구 배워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laughs> 지금 체력 훈련 제가 너무 지쳐가지고 살짝 좀 지쳐가지고 박빙이었어가지고. 예. 아, 근데 혹시 배구를 하려면 가장 기본이 있나요?
리시브 받는 게.
그럼 리시브 한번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면서 시범 보여주세요.
아, 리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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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살짝 편하게끔 넓게 있어서 앞에 있어요. 상체가 편하게 쉴 때 이 자세에서 그냥 여기서 팔만 뻗으면 되는 거예요. 네, 지금 하는 그 자세로 이제 공을 받는 거예요.
벌써 다 배웠네 우리? 야, 역시. 혹시 한번 그럼 시범 좀 보여줄 수 있으실까요? 바로 넘어갈까요?
오케이.
네. 이상욱 선수님, 국가대표.
국대.
국대.
우와! 우와!
이야!
저걸 받아? 와!
볼이 막 휘어서 들어. 오!
세터한테 정확하게 보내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 또 보내는 거. 어. 박수!
와!
아니 이게 실제로 보면 엄청 빨라가지고 이게 몇 킬로 정도 되나요?
지금은 한 110에서 120 정도로 알고 있는데요.
자, 그럼 우리 저희 까로 먼저
아니 왜 그래? 왜 그래?
네, 한번 더. 평가해 주셔야 돼요. 지금부터 계속. 와! 야, 살았어! 잘하는 거예요?
네, 잘하셨어요.
오. 보여줄게. 한유미 선수님.
야, 안경 깨진다.
아, 나 역시.
아니, 안경 벗었는데 뭐야? 괜찮아. 아니, 안경 알이 없는데 왜 쓰는 거야?
오! 한유미 선수님.
아, 근데 여기 너무 저려.
네.
한 발 앞으로 오시는 게 좋아요. 한 발 앞으로 오시는 게 좋아요.
야, 쫄지 마.
부딪혀, 부딪혀.
부딪혀. 야, 모티야 보여줘.
오케이.
보여줘.
모티야 보여줘.
자, 최대.
아! 오! 아야! 야, 잘한다, 잘해.
그럼 저희가 그래도 웬만큼 솔직히 처음 하는 거 치고는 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닙니까?
처음 치고는 이 기계 받는 게 상당히 어려운 건데 그래도 잘 받으신 거예요.
리베로가 인정해줬어.
그러면 저희가 마지막으로 선수님들이 딱 연계해가지고 스파이크 때리면 한번 받는 걸로.
아, 오케이, 오케이.
조금 스피드만 조금만 낮춰주시면 스파이크 스피드 조금만 낮춰주시면.
아, 네.
나이스 캐치.
다 같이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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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야, 야, 받아야지.
야, 뭐해?
진짜, 야,
이상하다.
진짜 살살, 진짜 완전 점프도 안 뛰고.
완전 살살이래. 야, 지기가 받아봐, 지기가 받아봐.
자세 낮춰, 자세 낮춰. 자세 낮춰, 자세 낮춰. 받아! 받아! 야, 야, 받아! 야, 야!
잘하네.
야, 잘하네.
교수님.
자, 저희가 이제 선수님들 연계해서 리시브까지 한번 받아봤는데요. 뭐 다 배웠잖아요.
그쵸.
네, 이제 대결해야죠.
실전해야지.
실전이죠. 그러면 저희가 사실 이게 게임이 안 되니까 좀 어드밴티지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왼손으로 하기.
왼손으로 때릴 때만.
스파이크 할 때 왼손.
때릴 때만 왼손.
반대손. 혹시 왼손잡이 있으신가요?
네. 없어요.
그래, 반대손, 반대손. 좋다.
큰일 난다. 저희 선수님들 10점 내기. 저희는 2점.
1점.
2점, 2점, 2점.
2점, 2점.
왼손이니까.
왼손이니까 2점.
왼손이.
아, 그럼 11점으로 하시죠.
아, 오케이, 오케이.
네, 11점. <laughs> 자, 그러면 선수님들은 딱 11점 내시고 저희는 딱 2점 내는 걸로.
잘한다,
자, 바로 가시죠.
Let's go!
Let's go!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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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저희 진팀 뒤돌고 있으면 스파이크를 한 번씩 서브로 맞추기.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이길 수 있잖아, 우리.
오케이, 이기지.
자, 이겨보자. 야, 2점만 넣으면 돼, 2점만.
서브.
가자!
가자! 픽! 어? 좋았어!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이런 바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서브 게임이었어요. 자, 이제 서브.
게임 잘한다. 자, 시작.
오케이. 아, 진짜!
아, 이거, 야, 이거.
준비!
좋아, 좋아. 가능성 있어.
3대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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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대0.
오케이.
좋아. 해, 해.
가자.
야,
까로, 까로, 까로.
야,
오, 깜짝.
오, 큰일 날 뻔했어.
깜짝.
좋아, 좋아. 아니, 느낌 있어. 내가 받을게.
오케이, 오케이. 어.
형, 형.
아, 자!
야, 야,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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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바로. 아, 야, 넘기기만 하자.
아, 그냥 끝나겠는데, 이거?
넘기자, 넘기기만. 천천히. 오케이, 준아, 넘겨, 넘겨, 그냥.
아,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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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야, 잠깐만. 가로, 가로, 가로. 야, 해! 넘겨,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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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어.
엄청 높게, 높게.
이야! 야, 맞아, 맞아, 가로, 가로.
발발 뛰어다녔다. 어, 형님, 내가 할게. 아우, 씨.
올려, 올려, 올려.
깜짝이야.
왜서? 왜서?
조금만 높게 뛰셨으면 막았어요.
아, 4점 남았다. 오케이.
야, 야, 만들자, 만들자, 만들자.
아이씨.
가로, 가로. 톡, 톡, 톡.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침착해.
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오, 야, 야, 야. 야, 좋아, 좋아, 좋아. 야, 블로킹, 블로킹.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오케이, 형님, 형님.
아, 이거.
넘어갔어, 넘어갔어. 키를 넘어갔어. 자, 3점 남았네. 3대 2야, 3대 2.
3대2, 3대2, 3대2. 아, 두 점만 넣으면 돼, 두 점만.
오케이, 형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이런 멍청이 뭐해? 얘 뭐야?
아니. 이제 시작해, 넘기자.
오케이.
해. 오케이.
오케이, 1점. 오케이, 1대1. 1대0.
왼손 맞아? 아니 이거 자, VAR, VAR.
자, VAR.
VAR, VAR.
저희 졌어요. 1점, 1점.
저희가 졌어요.
저 오른손으로 때렸어요.
그죠?
아, 와.
아, 봐봐. 한 번?
예.
네트 걸리면 한 번이잖아. 네, 한 번.
끝나, 아니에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해봐.
위로, 위로, 위로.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받아.
넘어왔어, 넘어왔어.
오케이, 행이, 행이.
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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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오케이, 행이, 행이.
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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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뭐해? 아니, 너 뭐해? 바보야. 자, 이제 1점 남았어. 자, 집중하자.
1점, 야, 자, 뭐야.
집중하자, 집중하자.
자, 뭐야.
야, 우리도 배구 그거 하는 거 하자, 뭐.
오케이. 야, 1점.
아야야야!
야.
아야야! 이런 거 있잖아.
무야호. 야, 하나, 만들자.
오케이, 마이. 와!
야, nice.
가자, 가자. 집중, 집중. 받아, 받아. 오케이. 자, 좋아. 가자.
아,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까로. 나 못 뛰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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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좋아.
여기서 우리가 점수 따면 다시 듀스야.
다 해주세요. 만들어.
좋았어, 형.
오케이, 넘겨, 일단 넘겨.
좋았어, 좋았어.
넘겨.
좋았어.
오케이. 아웃, 아웃!
아웃이래!
아!
야, 뭐하냐!
이겼다! 이겼다! 방금 아웃이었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아, 박빙이었어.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 예정대로 벌칙을.
아, 내가 맞을 것 같아.
맞았어, 맞았어.
리베로, 리베로. 아니 왜?
나이스!
왜 저한테만? 아니 why? 또 나였어, 또 나였어.
와, 저희가 이렇게 배구 경기까지 해봤는데 박빙의 경기, 진짜 듀스까지 가는 접전이었습니다. 아, 박수 박수.
아, 우리 고생했다. 우리 잘했다.
와, 배구가 저는 개인적으로 해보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어떠셨어요, 다들? 배구 해보니까? 배구.
꿀잼이었습니다, 진짜.
진짜. 한 분씩 그 마지막으로 소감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이제 한국 배구가 더 많은 발전으로 여러분 앞에 이제 나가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 배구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 우리카드 배구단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윤식이 형 너무 진지하게 말해요. <laughs> 일단 몸들이 워낙 좋으시니까 배구 같은 것도 금방금방 되게 잘하시고 박빙의 경기로 재밌게 잘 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너무 좋은 경험 해가지고 너무 좋았고요. 그 마무리가 너무 훈훈해가지고 <laughs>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이런 컨텐츠 같은 경우를 찍어본 게 처음인 것 같아서 좀 정말 재밌었고 뭔가 저희가 항상 핸드폰으로만 보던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하니까 좀 색다르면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혹시 이거 개막전이 언제죠?
10월 중순인데 14일인가?
저희 개막전 한번 가시죠.
오, 한번 가자, 한번
저희 응원 가겠습니다.
오!
스케줄 딱 비우고. 오케이. 운동 쉬고 가겠습니다. 아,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너무 즐겁고요. 우리카드 배구단이랑 이제 한국 배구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크로스핏 까로 줌베리 아모띠도 많이 구독해주시고 우리카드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